그렇죠. 이런 느낌. 좋아요. 보통은 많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의 특징이 이 팔꿈치가 살아서 뒤로 가요. 내 몸의 뒤로. 그러니까 가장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의 가장 직접적인 영향은 이 팔이거든요. 왼팔을 기준으로 백스윙 가셨다가 맞고 나서 팔꿈치가, 내 왼팔의 팔꿈치가 바닥을 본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손목을 돌린다라고 많이 레슨도 하시고 표현도 해주시는데 손목을 돌리는 거는 클럽 헤드가 너무 극단적으로 돌아버려요. 안녕하세요. 드림오십사 골프아카데미 대표이자 KLPGA 투어프로 김영주 비쥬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한번 피디님 올라와서 샷 좀 보여주시겠어요? 한번 쳐보실까요? 하나만 더 해보실까요? 네. 우선 피디님의 스윙을 제가 보니까 피디님뿐만이 아니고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같이 고민하시는 내용이 그대로 피디님 스윙에도 나오고 계신 것 같은데요. 피디님 스윙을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백스윙 가셨다가 임팩트 직후에 이 왼팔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서 클럽 헤드가 맞고 나서 그대로 돌아와지는 이 로테이션의 동작이 전혀 없고 이런 식으로 확 열리면서 깜짝 놀라면서 몸이 들리는 스윙의 현상. 그래서 여기서 스윙하시면 그대로 탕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이 나시는 거예요. 첫 샷처럼 탑핑의 샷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잘 맞아도 그대로 열린 상태로 우측으로 심하게 슬라이스가 나는 현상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chickening이라고 표현도 많이 하시는데 꼭 chickening이라는 표현보다도 맞은 직후에 그냥 그대로 깜짝 놀라는 느낌? 깜짝 <laughs> 놀라세요. 그래서 임팩트 직후에 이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은데 왼팔을 기준으로 백스윙 가셨다가 맞고 나서 팔꿈치가, 내 왼팔의 팔꿈치가 바닥을 본다. 이런 식으로. 보통은 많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의 특징이 이 팔꿈치가 살아서 뒤로 가요. 내 몸의 뒤로. 내 몸의 뒤가 아니라 얘가 바닥. 이렇게 아래 땅. 이 팔꿈치가 바닥을 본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전완근, 팔꿈치, 팔이 회전이 되거든요. 자, 손목을 돌리는 건 사실 굉장히 극단적이고 손목보다는 이 전체적인 팔, 전완근이 돌아가는 느낌. 클럽 헤드를 잘 보시면 백스윙 가셨다가 다운스윙 들어와서 자, 왼팔에 전완근이 돌아간다. 그러면 클럽 헤드가 같이 이렇게 돌아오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백스윙 가셨다가 다운스윙 와서 왼쪽에 전완근이 돌아가면 같이 클럽 헤드가 이렇게 돌아오게 되죠. 자, 손목을 돌린다라고 많이 레슨도 하시고 표현도 해주시는데 손목을 돌리는 거는 클럽 헤드가 너무 극단적으로 돌아버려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돌게 되면 우리가 오른쪽 가는 것도 싫지만 왼쪽 가는 것도 싫잖아요. 근데 오른쪽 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손목을 돌려버리면 너무 극단적으로 왼쪽을 가게 돼요. 우리는 스트레이트의 볼을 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완만하게 돌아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 팔의 전완근의 회전, 왼팔이 이런 식으로 팔의 회전을 신경을 써주시면 좋아요. 자, 백스윙 가셨다가 다운스윙 맞고 왼팔 전완근의 회전. 그럼 클럽 헤드 돌아오죠. 그러면 이 팔꿈치가 계속 바닥, 바닥을 본 향, 상태에서 그대로 피니시 넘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넘어가시면 슬라이스가 굉장히 쉽게 잡히거든요. 백스윙 갔다가 맞고 이렇게 팔꿈치 바닥, 사십오 도 손등 바닥 요거 체크하시고 피니시 넘어갈 수 있게. 한번 피디님 해보시겠어요? 어드레스에서 다가 다운스윙 천천히. 자, 스톱. 일단 이 팔이 너무 경직돼 있죠?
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돌 수가 없어요. 힘 좀 빼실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임팩트 들어와서 맞고 왼쪽 팔꿈치가 바닥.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 돌아오죠.
아, 네네네.
자, 이때 오른쪽 여기는 힘 좀 빼실게요. 자기 주장을 하지 않게 오른팔이.
아,
자, 이렇게 막 강하게 하지 마세요.
네.
다시 백스윙 가셨다가 다운스윙 천천히 내려오게 천천히. 자, 그리고 왼팔꿈치 바닥. 자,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왼 팔꿈치 바닥 본다고 해서 다운스윙 여기서부터 바닥 보려고 그러면 자, 이렇게 클럽 헤드 미리 닫혀요. 이런 식으로.
맞아요.
자, 이건 아니에요. 자, 백스윙 가셨다가 다운스윙 때 클럽 헤드 열려서 맞고 그 이후에 팔꿈치 바닥, 손등 아래. 힘 빼주시고. 자, 이 이후에 하체 턴 돌아보실까요? 쭉. 그리고 피니쉬. 이렇게 넘어가실 수 있게. 힘 좀 빼주세요.
네.
그렇죠. 요렇게. 자, 고개 좀 바로 서보실까요? 그렇죠. 이게 훨씬 편하시죠?
네.
자세도 훨씬 이뻐요, 이게. 그렇죠. 이런 느낌. 좋아요. 자, 괜찮아요. 자, 백스윙 쭉 크게 열렸다가 오른다리 안 떨어지고 빵! 전완근 돌리고 요렇게. 자, 크게 쭉 여세요. 쭉 열고 다리 잡고 빵! 그렇죠. 요런 느낌. 이거 잘하신 거예요. 자, 백스윙 더 자신 있게 쭉 돌고 다리 잡고 빵! 그렇죠. 오!
오!
좋아요. 잠깐 쉬시면서 저를 따라해 보세요. 쭉 이렇게. 그러면 팔, 팔꿈치 바닥 보고 있고 손등 살짝 밑에 보고 있고 머리 잡고 있고. 자, 이후에 피니쉬.
아,
이렇게 넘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피디님은 이미 나는 마음은 피니쉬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 좀 혼자 가셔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가장 간단하게 제가 기준과 틀을 정해드리면 여러분들의 왼팔, 임팩트 직후에 왼팔을 체크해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의 가장 직접적인 영향은 이 팔이거든요. 아무리 골프가 뭐 바디 스윙, 몸 움직임이 중요하다 해도 이 골프 클럽과 유일하게 닿아 있는 곳은 우리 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손의 움직임이 클럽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임팩트 직후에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왼쪽 손등이 하늘을 보고 있고 팔꿈치는 뒤를 향해 이렇게 있어요.
이 이후에 아닌 척 피니시 딱 예쁘게 <laughs> 잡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임팩트 직후에 왼쪽 손등과 이 팔 전완근, 내 팔꿈치가 이렇게 돌아오는 것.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다 하면 어려우니까 방금 피디님 하신 것처럼 그 백스윙 쭉 갔다가 탕 와서 요, 요 정도 까지만 치면서 이 왼팔의 모양을 체크해 보시는 것. 물론 이 이외에도 이렇게 머리가 들리거나 배치기를 하시거나 뭐 여러 가지 현상이 많이 있겠지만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사실 우리 팔의 모양이에요. 팔이 열리면 헤드도 열리고 팔이 닫히면 헤드도 닫히기 때문에 가장 쉽게 일시적으로 공을 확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은 왼팔이 잘 돌아오면 왕 슬라이스는 그래도 막으실 수 있다는 거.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드라이버 샷의 슬라이스로 정말 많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건 슬라이스가 난다는 것은 즉 클럽 헤드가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나는 것이 싫다면 클럽 헤드를 닫아주면 돼요. 이 원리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클럽 헤드를 닫으려면 손을 같이 닫아주면 되겠죠? 이 원리만 이해하시면 쉽게 그래도 방향을 잡으실 수 있으니까 요 느낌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썸골프 구독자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연습해 보시면 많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비쥬프로였습니다. 안녕!